No more despair. I have paid more than I owe. Now what you see is what I give you, Sonny.
엄마야. 어이씨.
And one of my prayers, I have asked for a lighter load. Fortunately, instead, my mind.
볼테소 캡슐. 뭐야? 냄새. 에? 더 나와야지. 뭐? 물 귀찮네. 아, 좋다. 아, 좋다. 좋나? 짜라란.
미국에서 살던 조슈아와 엄마는 2년 전 몸을 만든 명진 씨. 를 따는 재미가 쏠쏠하다. 외지인에게 속내를 잘 터놓지 않는다는 제주 통제에겐 예외였다.
오랜만에. 네, 선생님. 눈썹만 좀 그려야겠다. 오케이.
여러분, 저는 오늘 운동을 가보려고요. 원래 이사 오고 나서 운동을 시작해야지 시작해야지 계속 마음 먹었는데 드디어 드디어 오늘 처음으로 헬스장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체력이 진짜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체력을 좀 키워야 될 것 같아요. 배가 좀 고프긴 한데 밥은 갔다 와서 먹을 거고 이 상태로 나갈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짠! 단백질 쉐이크 먹어주고 갈 거예요. 요거 많이들 아시죠, 여러분? 프로티원 단백질 쉐이크인데 초코맛입니다. 초코맛. 요거 맛이 4가지 있더라고요. 저는 요거 초코맛이랑 곡물맛 맛있더라고요. 저도 한창 운동했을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때 단백질 쉐이크는 잘 안 먹었어요. 왜냐면 그 특유의 단백질 비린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좀 싫더라고요. 근데 얘는 진짜 맛있어요. 그냥 초코우유 맛이에요. 초코우유 맛. 그리고 이게 맛도 맛인데 저당 고단백으로 성분도 좋아가지고 요즘 아주 굉장히 핫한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응? 올리브영 1등이면 말 다 했어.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타 먹어보겠습니다. 전용 보틀이 있어요. 너무 귀엽죠? 얘는 뚜껑 잃어버리지 않을 거예요. 가볍고 해가지고 가지고 다니기 되게 편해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그 아몬드 브리즈랑도 드시는 것 같은데 저는 우유랑 먹겠습니다. 소프트하게 먹을 거냐 스트롱하게 먹을 거냐 선이 아주 친절하게 있어요. 요거는 2번 정도 넣으니까 딱 좋더라고요. 요거 대용량 버전은 이렇게 우유랑 타서 먹으면 단백질 23g 이상을 채울 수 있다고 합니다. 흔들어. 운동 후에도 닭가슴살 따로 안 먹고 이렇게 단백질 쉐이크만 먹으니까 끝. 얼마나 간편해요. 맛있다. 리얼 그냥 초코우유. 이게 뭐 시리얼 같은 게 씹히는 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마시기만 한다는 느낌보다는 씹히는 게 있으니까 좀 포만감이 있는 그런 느낌 아시죠? 아시죠? 이게 당이 1g인데 너무 맛있어. 지금 제가 밥을 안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배가 좀 차거든요? 여기 한 끼 식사를 대체할 수 있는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이고요. 충분한 영양소도 담고 있고 소화도 아주 잘 되고 피부 트러블도 없이 아주 탄탄하게 영양이 설계가 됐대요. 아침으로 먹기도 좋겠더라고요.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여러분들 다이어트 각 슬슬 잡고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단백질 쉐이크가 필수 아니겠어요? 다이어트뿐만이 아니더라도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사르르 빠진다고 하니까 단백질은 잘 챙겨 먹어야 합니다. 저도 잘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 5월 31일부터 6월 6일까지 올영 세일 기간이라고 하더라고요. 더보기란에 넣어둘 테니까 꼭꼭 구경해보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운동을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다녀오겠습니다.
따라란 딴딴딴. <laughs> 요런 귀여운 티. 완전 애기 옷이야. 귀엽다. 색깔 너무 귀엽죠? 좀 빈티지한. 여기 이렇게 로고가 있고 오늘 뭘 입을까요? 키 귀엽다. 핀 예뻐요. 되게 엄청 탄탄한 재질이야. 귀엽네요. 오늘은 이사님 생신이셔가지고 점심에 나가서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휴무. 오늘은 요거 챙겨갈 거예요. 곡물 맛이에요. 아, 배고파. 이게 원래 물이랑 먹는 건데 우유랑 먹는 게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1인으로도 팔더라고요. 귀엽죠? 그리고 유산균을 바꿔봤어요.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스페셜 픽 이것도 가져가겠습니다. 안녕.
그저 메일에 보면.
네. 여러분, 요거 아시죠? 인스타에서 핫한 거 있잖아요. 어디에서나 이렇게 딱딱 붙일 수 있는 거. 요 릴스 찍거나 이럴 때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한번 사봤는데요. 500원인가? 이게 좀 잘 붙어요, 이렇게. <laughs> 짠. 요리할 때 붙여도 좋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안 알려준 게 있더라고. 띠디디디. 내려놨어. 엄청 불편하더라고요. 내려놓을 때 이렇게 내려놔야 돼요. 제가 요즘에 조금 얘한테 좀 질려가지고 제가 14%를 쓰고 있거든요. 진짜 갑자기 그젠가? 6 진짜 오랜만이죠. 배터리 효율이 적어가지고 꺼졌는데 6를 샀고 오늘은 XS를 퇴근하고 가서 당근해왔습니다. 쇼핑몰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이 쓰는 건데 XS 색감이 진짜 예쁘거든요. 당근을 해왔답니다. <gasps> 살얼음 무엇? 뭐지? 아이. 아 싫어. 맛있다.
나 지금 하고 있잖아요.
탕탕 후루. 네 숟가락. 딱 좋은 라인. 야야. 다시 요요 요요 가야 돼 요요요요. 물통 끝! 아니 블라우스가 이게 어씨 또 꼬르륵. 왜 이렇게 꼬르륵 소리가 나지 요즘? 이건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습니다. 너무 예쁘다. 아니 이거 블라우스 진짜 비싸 보이죠? 결혼식장에 입어도 될 것 같아. 은은한 요 질감이 되게 고급스럽다. 다른 색상도 사야겠어요. 안녕. 응?
선샤인. 어, 추워. 아, 추워. 사이다인 줄 알았어. 맛있겠다.
아, 이거?
안 더워?
응, 괜찮?
그래.
더워?
아, 나 자전거 타서 그런가?
자전거 타서 그런가.
<laughs> 지리산 흑돼지래.
이게 주문한 거야?
야, 고기 진짜 맛있다.
음.
왜 어쩌다가 자연분만 선택했어?
배 흉지는 것도 싫고 그냥 빨리 낳고.
그게 돼? 빨리? <laughs> 어, 대단하다. 어, 난 너무 무서운데.
아, 청양이야?
응.
그 오이고추인 줄 알았는데 청양고추인 거.
내 거 다 봐?
다 와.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있어.
김밥을 쌌는데 거기다 고추를 넣었거든? 오이고추인 줄 알았는데 맵대.
어, 무서워. 무서워.
아, 그래서 낱말하는구나.
응. 응.
아, 대통령 때문이다 이거는.
어떡해. 새콤달콤.
생존 저 자식. 너무 맛있겠다. 짜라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끝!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진짜 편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네. 얘는 바닐라 니트 블랙. 블랙은 원래 잘 안 입는데 옷이 없어가지고. 안녕. 시원해. 아파 진짜. 아니
치마 색깔도 아 이거
신발까지 너무 신기하다. 소름이야. 근데? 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약 500m 앞 시속 70km.
날씨가 좋아.
아까 전에 좋네.
집이 넓어져서 그런지 시킬 게 진짜 많더라고요. 빗이랑 브러쉬 넣을 통이 너무 작아가지고 요거 샀어요. 진짜 제가 좀 고민했던 거예요. 이런 시계예요, 시계. 딸깍. 이런 딸깍딸깍딸깍 넘어가는 소리가 좀 난다고 하는데 거실에다가 두려고 샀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고민한 거 치고는 예쁘다. 근데 어떻게 맞추는 거예요? 건전지 넣는 데가 이렇게 비어져 있네? 이게 뭐지? 아, 여러분! 저 도시락통 샀어요, 참. 아, 진짜 빨리 온다. 오늘 아침에 시켰는데? 이거는 회사 언니가 사용하는 락앤락 도시락통이에요. 튼튼하고 되게 재질 좋은데? 기존에 사용하던 게 너무 좀 효율성이 없어요. 별로예요. 그 메인은 너무 작고 평소에 쓰는 거는 진짜 커가지고 별로예요. 헉, 어머나! 얘는 이렇게 안에 2단 2개 들어있고 수저통, 젓가락이 이렇게 조립이야. 얘를 이렇게 끼워서 쓰는, 봐봐. 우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그냥 밥 사이즈가 딱 좋아. 이렇게 3단으로. 얘네가 플라스틱이긴 한데 전자레인지도 되고 냉동실도 다 돼가지고 좋아 보여가지고 따라 샀습니다. 메인백은 솔직히 좀 창피할 때 있었거든요. 얘는 백이잖아. 그냥 백처럼. 락앤락 백. 이거는 샤워할 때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핸드폰 넣을 수 있는. 샤워할 때까지 아주 핸드폰을 보겠다고 아주 그냥 사봤습니다. 너무 심심하잖아, 샤워할 때. 넣고 이렇게 닫아. 오, 그러면 이렇게 보는 겁니다. 위치를 선정하려고 하는데 봐봐요. 이렇게 씻잖아요? 대부분 머리를 이렇게 감잖아요? 여기다 다를까? 여기다 다를까? 이렇게 씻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봐. 아니? 여기다가? 아니야. 여기다가? 이렇게 달았습니다. 이게 터치도 되는 거여가지고 좀 사용해보고 후기를 좀 말씀드려볼게요. 스친자, 스친자.
짠! 네스프레소 캡슐들이에요. 짜라란. 맛별로 제가 4가지 맛 인기 많은 거 사봤는데 이것도 먹고 후기 남겨드릴게요. 제 보물 한 3, 4, 5 정도 되는 아이인데 제가 이사를 오면은 무조건 커피 머신을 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후기를 진짜 열심히 찾아봤단 말이에요. 원래는 돌체랑 좀 고민했었다가 초코, 뭐 바닐라 라떼 뭐 이런 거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가지고 그거를 사려고 했는데 진짜 너무 못생긴 거예요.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거 이제 패스하고 일리도 고민하다가 저는 먹어봤는데 생각나게 맛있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이번에 산 요 버추오라는 기계거든요. 제 친구네 가서 먹었는데 기계 뭐냐, 캡슐 뭐냐 계속 기억에 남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네 가면 제가 커피 달라고 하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긴 한데 저 크레마가 그렇게 두껍게 쌓이니까 커피가 너무 부드럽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맛있다. 지금 이사한 지 한 2주 됐나? 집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저 잘 안 나가요. 맛있다. <laughs>